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일 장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일 장입니다. 사백일 장. 찬송가 사백일 장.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먼저 지금 진행되고 있는 리바이벌 여름, 리바이벌 여름이 있습니다. 지난 여름 동안에 교육부서 가운데 선포된 메시지 중에서 더 유의미하고 또 가치 있게, 아, 가치 있는 메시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통해서 우리 교육부서 모든 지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미디어부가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고 또 확장되어서 교회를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성숙한 미디어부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 하반기 사역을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기도로 깨어있길 원합니다. 기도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지난 여름 사역인 줄 믿습니다. 주님, 그 중에서도 우리가 리바이벌 여름, 주의, 주님께서 우리 각 부서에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기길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상반기 동안 또 여름 동안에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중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강조하시고자 하는 그 말씀 우리가 잘 캐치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듣는 지체들, 되새기는 지체들 그 주님의 말씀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미디어부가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하기 원합니다. 주님, 지금은 소수의 인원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인원들이 누구든 이 미디어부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능숙하게 우리 모든 것들을 다룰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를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각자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우리의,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 우리가 목표 삼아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로 그 문을 뚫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그 문을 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충만한 가운데 우리 모든 삶의 문제까지 선물처럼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반기 사역을 위한 기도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옵고, 그렇게 진심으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선물처럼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일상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풍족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린 예물 가운데 함께하사 주 앞에 형통하고 순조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나눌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아멘. 네, 오늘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비워지고 채워지는 시간, 비워지고 채워지는 시간 기다림, 비워지고 채워지는 시간 기다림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지 십 년이 흘렀습니다. 십 년. 가나안에 정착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셨죠. 그 약속은 사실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공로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 가족관계, 그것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아브라함 입장에선 자녀, 자녀를 주신다는 약속이었던 것이죠. 그 약속을 받은 뒤 십 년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현실은 바뀐 게 없습니다. 여전히 자식이 없고 점점 뭐 노화함으로 인하여서 자식을 낳을 가능성이 희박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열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열정. 하나님의 약속을 어떻게든 성취하고 싶은 마음이었다고, 어, 마음이었을 거라고 짐작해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최선으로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하고 그 약속을 이루어내려고 했습니다. 당시의 지혜로 볼 때 가장 합리적인 길, 가장 지혜로운 길, 하갈을 통해 후손을 얻는 것을 생각했던 것이죠. 그때는 그 여종을 통해서 난 자식도 결국에는 안주인의 자식이 되는 어, 관습, 문화가 있었죠. 그 계획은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태어났습니다. 이스마엘. 그는 사람의 노력, 또 열심, 지혜, 그 애씀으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최선의 결과물, 그게 이스마엘이죠. 이스마엘. 하나님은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에게 두 개의 길이 있음을 시사해 주십니다. 하나는 바로 이 이스마엘의 길입니다. 나의 헌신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길이죠.
이 길은 뚜렷한 성취감을 줍니다. 눈에 보이는 열매를 통해 나의 신앙을 증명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죠. 이스마엘의 길, 이스마엘의 길. 하나님의 뜻을 이룬답시고 나의 조급함으로 나아가는 길이에요, 사실은. 다른 하나는 이삭의 길이죠. 이삭의 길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도하시는 길입니다. 나의 힘과 지혜가 끝난 자리, 나의 모든 자격이 무너지는 곳에서 시작되고 성장하는 길이죠. 발전되는 길이죠. 이 길은 나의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을 온전히 누리는 기쁨을 누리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바로 이 깊은 은혜의 길, 이삭의 길을 예비하셨던 것입니다. 이삭의 길을 걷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기다림입니다. 기다림. 그리고 그 기다림은 종종 하나님의 침묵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 십 년이 짧지 않죠. 십 년이면은 우리가 뭘 서원했는지, 뭘 기다렸는지, 어떤 약속을 받았는지 다 잊어버리고도 남을 시간입니다. 그 시간 이상으로 또 기다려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짜 일하고 계실까? 하나님 뭐하고 계시지? 왜 아직까지도 나에게 이런 어, 내가 기다렸던 이 일이 일어나지 않지? 하는 그 질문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갈을 보면 그녀도 피해자입니다. 피해자. 하갈도 피해자예요. 우리는 이제 사라 편이니까 주로 성경 읽을 때 보면 주인공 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하, 사라를 이렇게 핍박했던, 감히 여종 주제에 어? 먼저 임신했다고 안주인을 막 핍박하고 아주 나쁜 사람으로 우리가 인식할 때가 많은데, 사실 하갈도 피해자예요. 왜냐하면 이 하갈은 가만히 열심히 섬기다가 안주인이 들어가라 해서 아브라함에게 들어갔고, 그로 인해서 어, 생겨난 자식 아닙니까? 인간적인 계획이 만들어낸 상처와 고통을 고스란히 경험했던 하갈이에요. 하갈이 뭐 사라를 핍박하고 그런 거, 그 뭐 저기 어떻게 보면 다소 무지하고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드러나는 어쩔 수 없는 죄의 모습인 거죠. 그건 뭐 하갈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이 입장에 처하더라도 사라에게 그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사라는 뭐 가만히 있었습니까? 사라도 이제 나중에 아브라함에게 다 네 책임이다, 당신 책임이다 하니까 아브라함이 네가 알아서 해라, 네가 하갈을 알아서 치리해라. 그러니까 그때부터 공식적인 권한을 얻고 엄청나게 핍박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갈이 못 살겠다 싶어서 임신을 했는데, 여러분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그 살아가는 우리인데 임신을 한 상태에서 그렇게 도망가기가 쉽습니까? 오죽하면 도망갔겠습니까? 오죽하면 도망갔겠습니까? 임신한 상태에서.
그렇게 상처와 고통, 아브라함과 사라가 만들어낸 그 상처와 고통 속에서 광야로 도망쳤던 것이죠. 바로 그 고통의 한복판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 우물의 이름이 부엘, 브엘라 헤로이, 브엘라 헤로이, 즉 나를 살피시는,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이 되었습니다. 하갈이 그렇게 이름을 지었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든 문제와 그 고통스러운 결과 속에서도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열어주시는 믿음의 길 위에서 어 그냥 이렇게 어 우리가 만들어내고 우리가 그 만들어낸 문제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이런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드러내신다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묵묵하게 기다리는 그 기다림 위에서는 얼마나 더 우리에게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드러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침묵은 또한 무관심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가장 깊은 관심의 표현입니다. 관심의 표현. 기다림은 우리의 손을 비워서 하나님의 선물을 받을 공간을 마련하는 은혜의 시간이에요. 우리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을 놓, 놓아야 뭘 잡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랜 기다림, 그 인내의 시간, 인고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내가 나도 모르게 힘을 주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 힘을 주고 있는 것을 풀어내려고, 그래서 내 손이 빈손이 되게 하시려고, 그래서 이 빈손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우리에겐 견딜 수 없는 시간일 거예요. 견딜 수 없는 일일 거예요. 그리고 다소 이렇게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선천적으로 조금 욕심이 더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어떤 사람은 욕심이 좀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삶의 의욕도 좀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좀 떨어지는 사람. 어떤 사람은 뭐가 이렇게 자기 손에 들어오면 꽉 쥐고 안 놓는 사람이 있어요. 어린애들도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용, 어떤 아이는 용돈을 주면은 그거 쥐고 잡니다. 그거 이렇게 손가락 필라 그러면 안 펴져요, 잘. 그런 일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는 용돈을 이렇게 만 원짜리 주면 그거 가지고 막 종이 접기를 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 타고난 성정의 차이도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그렇게 꽉 쥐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얼마나 그 놓기가 힘들겠습니까? 어른이 돼서 우리가 쥐고 있는 수많은 마음속에 우상들이 있는데 그 우상 내려놓기가 얼마나 힘들겠냐고요. 근데 그것을 내려놓는 게 우리 보고 내려놔라 한다고 알겠습니다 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고의 시간을 통과하게 해주시고, 또 그냥 이렇게 알아서 잘 가라, 잘 통과하라 이런 게 아니라 그 통과하는 중에 우리를 계속 감찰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면서 아주 꼬꾸라지지 않도록 인도해 내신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기어이 그 인고의 시간, 인내의 길을 잘 통과해 낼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빈손으로, 빈손의 자리, 빈손이 될 수밖에 없는 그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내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역시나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또 그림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 그 자체이시죠. 사람의 어떤 계획이나 노력도 더해지지 않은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오신 완전한 선물. 그분이 바로 우리에게는 이삭이에요. 이삭. 이삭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살피시는 바로 그 브엘라해 로이의 하나님이세요. 주님은 우리의 조급함, 지친 기다림, 그리고 우리가 신앙의 이름으로 막 그냥 가시와 엉겅퀴를 생산해내는 그 수많은 이스마엘들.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던데요. 서두르면 이스마엘, 기다리면 이삭. 서두르면 이스마엘, 기다리면 이삭. 이게 아주 기가 막힌 표현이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수많은 이스마엘을 막 만들어, 만들어냅니다. 급하니까 막 하갈도 드리고 뭣도 드리고 뭣도 드리고 해가지고 엄한 이스라엘을, 이스마엘을 막 생산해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 이게 사고뭉치죠. 사고뭉치. 우리 인간의 그 죄 안에 갇힌 우리 인간의 연약, 연약함이에요. 연약함. 근데 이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모든 인간의 불행한 실존, 그 혼돈과 공허와 어둠 가운데 갇혀가지고, 특히나 제가 어제 수요 저녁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세월의 그 흐름 가운데 우리는 특별히 그 혼돈과 허무와 어둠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아, 참 삶 공허하다. 인생이 참 허망하고 외롭다. 이런 것들이 문득문득 나를 엄습해 오죠. 그렇게 우리가 어, 깊이 생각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인간의 이 실존의 무력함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문제를 우리 스스로 도무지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되잖아요. 인류가 아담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모든 인류가, 모든 인간들이 그 죄 안에서 고통하고 신음하는 세월이었지 않습니까? 인간의 역사는 죄의 역사입니다. 고통의 역사입니다. 허망함의 역사고 외로움의 역사고 그리고 실패의 역사고 죽음의 역사죠. 근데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삭. 근데 그 이삭을 기다리는 그 시간은 수천 년의 시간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각자의 인생에 두고 봐서도 예수님 이후에 탄생한 주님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그 평생 동안 예수님을 만나서 진짜 자기의 실존이 해결되기까지, 그것이 나에게 확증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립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을 막상 진짜 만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은 그 모든 혼돈과 허무와 어둠이 싹, 싹까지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가셔지는 은혜의 경험을 우리가 모두가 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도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의 이삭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너의 이삭이다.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방법대로 이루어질 때까지. 자꾸 이거 왜 안 이루어주세요? 언제 이루어주세요? 그 조급함에 빠져서 이스마엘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끝까지 기다려서. 그 기다림은 어떻게 기다리느냐? 예수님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바라보는 게 뭐 우리가 가만히 뭐 하늘을 몇 시간씩 바라보고 이런 식으로 기다리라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말씀과 기도, 성령의 역사 가운데, 예배의 그 풍성한 기쁨 가운데 함께 만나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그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오늘도 오늘도 다 내게로 오라. 오늘도 내게 먼저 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인 이스마엘 다 내려놔야 됩니다. 당장 동의하기 힘들더라도 분명히 내가 내게 더 좋은 길, 진짜 생명의 길, 이삭의 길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미 해결해 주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함을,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라는 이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는 은혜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빈손에 채워주시는, 나를 빈손되게 하시고 그 빈손을 다시 하나님의 선물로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이스마엘 내려놓고 이삭 기다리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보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과 함께하게 도와주십시오. 오직 예수님을 가장 중요한 가치, 우선적인 의미라고 우리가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오늘도 그의 나라와 의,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두드리고 찾고 만나 누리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